쇼미더머니라는 프로그램이 있지. 거기에 프로듀서로 나온 저스디스라는 래퍼가 있어. 방송에 나와서 많이 활약했더라. 음원도 잘 되고 이름도 많이 알렸지. 근데 이 사람 진짜 졸렬하더라. 뭐가? 저스디스는 본인이 성공하면 본인 탓, 성공 못하면 대중 탓해대는 졸렬한 사상을 가지고 있더라고. 뭔 소리냐고? 몇 년 전에 마이크스웨거라는 래퍼들 나오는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저스디스가 출연해서 랩을 했어. 그런데 그 랩 가사가 참 우습더라. 앨범을 냈는데 주변에서 반응이 뜨겁다고 하는데 별로 팔리지 않았다. 대체로 뭐 그런 내용. 자세히 얘기하면 첫째, 찬양글은 감사한데 앨범이 똘배 티보다도 안 나갔네? 이봐, 내가 똘배 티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당신 앨범이 그거보다 안 팔린 이유는 알겠다. 뭐냐? 뻔하잖아. 당신 앨범이 똘배 티보다도 매력이 없으니까 사고 싶은 사람이 적으니까 안 나가는 거지. 그게 뭐 자랑이라고 떠벌리고 다니냐? 둘째, 잡혔던 공연 취소됐고 피처링 섭외는 여전히 몇십만 원을 부르네? 당신 공연이 왜 취소되는지 알아? 당신의 라이브를 직관하고 싶은 사람이 적으니까 그런 거야. 한마디로 인기가 없으니까 콘서트 티켓이 안 팔리는 거지. 당신이 팬이 많았었다면 다 팔렸겠지. 당신 찬양글 써주던 그 사람들은 한줌 단위였을 뿐이었는데 그것만 믿고 본인 인기를 객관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니까 그렇게 취소하는 사태가 벌어진 거잖아. 그리고 피처링 섭외는 여전히 몇십만 원을 부른다고? 그거 왜 그러겠어? 당신 몸값이 그 정도인 거야. 이승철이나 이문세한테 몇십만 원 줄 테니까 피처링 해달라고 누가 말이나 하겠냐? 그게 불만이면 몸값을 키우면 되는 거잖아. 구질구질하게 불평한다고 뭐가 달라지나? 셋째, 앨범 같은 걸 왜냐 어차피 얘네 한 곡밖에 안 들을 텐데? 와, 이보세요. 한 곡이라도 들어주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세요. 타이틀곡이라도 하나 들어주는 게 감사한 건데 왜 수록곡은 안 듣냐? 이러는 건 배은망덕한 거 아니냐? 떡 줬더니 고기 내놓으라는 꼴이잖아. 그리고 사람들이 수록곡을 안 듣는 게 불만이면 수록곡도 듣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 앨범을 내면 되잖아. 앨범의 모든 노래가 전체적으로 다 잘 되는 경우도 많잖아.
당신 앨범 안 된 걸 사람들 탓하지 말, 사람들 탓하지 말란 말입니다. 탓하기 전에 앨범 퀄리티나 높이세요. 뭔 보잘것없는 노래들로만 꽉꽉 채운 앨범을 누가 들어주고 누가 사줍니까? 그나마 당신 찬양글 써주는 팬들이나 조금 소비해 줄 테지. 그 팬들 덕분에 당신이 그 정도라도 해올 수 있었던 겁니다. 절을 해도 모자랄 판에 미개한 대중이라느니 그런 표현이나 쓰면서 돈 안 쓰는 리스너는 팬도 아니라는 식으로 욕하는 게 당신이 추구하는 엠씨입니까? 팬을 돈벌이로만 보는 거잖아. 그러면서 무슨 다른 래퍼들을 디스하나? 결론. 당신이 불만인 건 콘서트 못하고 앨범 안 팔리고 해서 돈 못 벌었다 그런 거잖아. 돈 못 벌어서 짜증난다는 거잖아. 근데 이제 팬도 많이 늘어났고 방송에도 나오고 음원도 잘 됐고 수익도 많이 늘어났고 돈 좀 벌었잖아. 축하하고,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 랩을 오마주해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애초에 돈 벌 수단이었고 이제 돈 벌었으면 음악 그만하고 가서 곱창집이나 차려 이 저스디스야.